행복을 드리는 LG U 플러스 상담사 전준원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응?
네, 여보세요, 고객님?
우석이요?
예, 이게 LG U 플러스인데요, 고객님.
예?
LG U 플러스요, 고객님.
불났어요?
LG U 플러스요, 고객님.
어디?
LG U 플러스요, 고객님.
LG가 불났다고?
예, LG U 플러스요, 고객님. 여기 그 인터넷 하는 업체예요.
거기가 어딘데요?
고객센터예요, 고객님.
예?
고객센터라고요, 고객님.
목욕탕?
고객센터예요, 고객님.
목욕탕?
아, 목욕탕이 아니고요, 고객님. 고객센터예요.
목욕센터에 불났다고요?
아, 목욕탕이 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LG U 플러스라고요, 고객님.
LG가 불났다고?
아, LG가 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LG U 플러스라고요, 고객님.
이상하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게 뭘 어떻게, 지금 잘못 거신 것 같아요, 고객님께서.
시방 아줌마가, 아줌마예요? 아저씨예요?
이게 저 아저씨인데요, 고객님.
아저씨예요?
예, 예.
근데 우리 전화를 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요, 고객님께서 지금 이쪽으로 전화하신 거잖아요, 고객님.
예?
고객님께서 전화하신 거잖아요.
근데 어디가 불났다고? 목욕탕이 불났다고?
아니, 어디가 목욕탕이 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저희가 LG U 플러스라고요.
LG?
예, 예, 예. LG요, LG.
LG에 불이 났다고?
LG에 불이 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LG U 플러스요.
불났어?
예, 예.
아이, 참, 잘. 이 아저씨 전화번호가 몇 번이에요?
제 번호가 아니고요, 고객님. 이거 101이에요. 그냥 대표 번호예요.
1, 아니, 010?
아니요, 010이 아니시고 101이세요, 고객님.
거기 불났다고요?
네, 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
예?
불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저희 LG U 플러스라고요.
전화가 왔다고?
아니, 전화가 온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고객님께서 거셨잖아요, 고객님. 그래서 저희가 그냥 인터넷 하는 업체예요. 고객센터예요, 고객센터.
아이고, 저 연필 사정명 동안 잠깐만 기다려주실래요?
아니, 고객님, 예.
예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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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화번호, 아저씨 전화번호 좀.
아, 제 전화번호가 아니고요, 고객님. 여기 101이, 101이시라고.
예, 101만 걸으면 돼요?
예, 아니, 여기 LG U 플러스고요, 고객님.
예, 거기에 불이 났다고요?
불이 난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예, 지금 여기 저희 인터넷 업체라고요, 고객님.
예?
인터넷하고 인터넷 전화랑 TV 그 고객센터예요, 고객님.
그, 불난 건 꺼졌어요?
아, 불난 거 꺼진 게 아니고요, 고객님. 지금 불이,
위치가 어딘데요?
여기 지금 서울이에요, 고객님.
서울 어디게?
예, 여기 금천구청이에요.
예?
금천구청에 있는 거예요.
예, 마포도 아니고, 홍제동도 아니고,
어디다 전화를 거신 거예요, 지금?
안 돼. 아이, 건너뛰기 누르지 마.
알았어요.
그냥 끝까지 좀 봐줘. 제발. 아, 누르지 마. 건너뛰기 누르지 마.
행복을 드리는 LG U+ 상담원 이엉돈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에?
<laughs> 여보세요, 고객님?
아이고, 애비냐?
아니, U+. LG U+입니다, 고객님.
아이고, 뭐, 아니, 불났어요?
아니, LG U+입니다, 고객님.
아이고, 아니, LG에서 불났어요?
아니요, LG U+ 고객센터입니다.
아니, 뭐, 아니, 그 목욕탕에서 불난 거예요?
아니요! <laughs> 아니요, 그 3G가 없는 100% LTE U+요.
아이고, 화투 치다가 쓰리고 하면 불난다고? 아이고, 어떡해요, 응?
그게 아니고 U+요. 3G가 1%도 안 들어간 100% LTE를 출시한 통신사 U+요.
이런 지랄하고 자빠졌네. 아이, 쓰리고 했는데 왜 100%죠? 스톱을 해야지. 병을.
아니, 고객님, 저기 전화를 잘못 거신 것 같아요.
야, 이 그런 놈 새끼야. 너 그 여자 그렇게 함부로 보는 거 아니야, 너?
100% LTE란 3G가 전혀 안 섞인 LTE를 일컫는 말입니다. 더 자세한 것은 우측 상단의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 바랍니다. 버튼을 클릭하신 분은 착한 손으로 선정합니다.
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.